왜 정치에 나왔나라고 질문을 저에게 던진다면 크게 두 가지를 한번 얘기하고 싶습니다. 지금의 한국의 현 사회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두 번째는 의정부는 이대로, 이대로 가도 되겠습니까? 라는 두 가지를, 두 가지의 질문을, 좀 마이크가 좀 안 좋고 좀 환기 좀 안 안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두 가지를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에는 상태가 어떻습니까? 이대로 십 년이 간다면 우리 한국의 중산층이 그대로 유지가 될 것인가? 그리고 내가 자동차를 타고 갈 수 있을까? 내가 커피를 한 잔 마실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질문을 저에게 던졌습니다. 여러분, 간단한 질문을 다시 여러분에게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내 아들은 너무 똑똑해. 그래서 과학고등학교를, 과학고등학교를 갔어. 아니면 외고를 갔어. 그 다음 또 질문, 또 이제 다 대답을 합니다. 서울대 전자공학과를 들어갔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 또 얘기합니다. 아, 내 아들이 너무 똑똑해서 삼성전자의 연구소에 입사했어. 너무 좋습니다. 그럼 누가 보아도 최고로 잘 나가는, 잘 나가는 집안의 아들일 것입니다. 여기 또 한번 저에게 질문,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만약 이 분이 쭉 성공했다. 정년퇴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연봉 육천만 원을 잡았을 때 삼십 년, 삼십 년 일했다 하면요. 자기 연봉의 이십 퍼센트를 적금이 든다면 어떻겠습니까? 십 년을 일하면 일억 이천을 적금하고 백 년을 일하면 십이억을 적금하게 됩니다. 다른 얘기를 또 하겠습니다. 백 년을 일해야 강남의 아파트 한 채 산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성공 모델로 가는 사람이요. 여러분, 충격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무엇을 던지는가? 우리들에게, 젊은이들에게 꿈이 없습니다. 내가 열심히 일한다 한들, 열심히 해서 기술을 닦는다 한들, 나에게는 고작 최고의 엘리트가 의정부 아파트 하나 사는 게 내 인생이 끝난다는 것입니다. 이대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여기에 무엇이 문제인가 또 한번 찾아봤습니다. 바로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열심히 일하다 보면 내 자녀가 둘이 태어났습니다. 둘을 뒷바라지 하다 보면 인생이 자기 연봉의 삼십 퍼센트가 나간다는 것입니다. 또, 또 하나 문제를 던지겠습니다. 내가 돈이 없어 대출을 받고 아파트를 장만했습니다. 이거를 갚기까지가 삼십 년 동안 하면 연봉의 삼십 퍼센트가 나간답니다. 고작 내가 살 수 있는 건 사십 퍼센트 가지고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우리의 현실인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제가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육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입니까? 주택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입니까? 이대로 이 모습으로, 이 모습으로 대한민국이 간다면 영원히 이런 생활 영원히 갑니다. 저는 여기에 던지고 싶은 얘기겠습니다. 이제 한국은 교육 계획이 분명 있지 않은 한 한국은 더 이상 비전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택 계획이 없으면 더 이상 한국은 비전이 없습니다. 이 두 가지를 정치에 가서 해결하겠습니다. 어떻게? 저는 공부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오 년간 열심히 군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신문배달, 하고 싶은 신문배달 아니지만 신문배달을 하면서 십이 년간 신문배달을 하면서 열심히 돈 벌고 하면서 제가 공부도 했습니다. 현재 이 모습으로 왔습니다. 저는 과거에 마이스터 고등학교 특목고를 졸업했습니다. 그 당시의 특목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기술을 익히고 바로 사회에 진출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과거의 특목고대로 간다는 것은 아니고 현재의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우리나라의 오십 퍼센트 이상 가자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하는 교육비 삼십 퍼센트가 없어지는 겁니다. 더 구체적인 것은 제가 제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 문제. 여러분들 서울시에 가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홈레스라고 아시죠? 홈레스가 일 년간 열심히 적금하면 두 배로 돈을 주더라고요. 국가에서. 서울시에서 추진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우리 주택 문제도 이러한 문제로 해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사회에 진출해서 칠 년 정도 열심히 일하면 보금자리, 십팔 평이나 보금자리를 해줄 수 있도록, 즉 칠 년 동안 열심히 적금해서 한다면 플러스 두 배를 해서 주택 살 수 있는 거를 만들어주는 것. 이렇게 가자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요, 돈이 많이 들어. 제가 계산해 봤습니다. 칠 조만 들어가, 칠 조만 일 년에 소비하면 됩니다. 사대강 사업에 삼분의 일만 투자해도 된다는 겁니다. 일 년에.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엔피가 약 천조가 넘고 예, 국가 예산이 약 삼백삼십 조 됩니다. 칠 조면 약 칠에서 십 조면 몇 퍼센트겠습니까? 삼 퍼센트도 안 됩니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마이스터 고등학교 오십 퍼센트를 간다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겠죠? 우리가 중학교는 내신으로 고등학교로 올라갑니다. 마이스터 고등학교. 입시에 대한 문제가 없겠죠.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간단합니다. 고등학교 가면 입시를 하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하고 싶은 공부를 하게 됩니다. 저는 금오공고를 다시 마이스터로 지정된 걸 보았습니다. 어떻게 졸업을 하냐? 마이스터 고등학교 들어가면 에, 토익 육백 점인지 사백 점 맞지 않으면 마이스터 고등학교 졸업을 안 시켜요. 수학 몇 점 이상 입시를 삼 년간 했을 때에 칠십 점 이상 안 맞으면은 졸업을 안 시켜요. 그 학생들의 눈빛을 보았습니다. 저희 회사에 세 명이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눈빛이 다릅니다. 얘들은 들고 다니면서 영어책을 들고 다니고 수학책을 들고 다니면서 저의 현재 아이티 소프트웨어를, 소프트웨어를 직접 개발하는 기술을 하고 있어요. 그럼 너 대학 갈 거냐? 예, 저는 대학 갈 겁니다. 그럼 너희들에게 장학금을 주겠다. 바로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누가 책임져야 되냐 하면 저는 국가가 책임지는 게 아니라 기업이 같이 제휴해서 책임져 준다면 이런 문제들은 해결합니다. 그러면 죄송합니다. 쓰레기 같은 대학들이 무너집니다. 왜? 마이스터 고등학교 오십 퍼센트 하게 되면 여러분들 고등학교 가게 되면 이상한 그 좋지 않은 대학생 누가 들어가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반값 등록금도, 반값 등록금도 해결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거를 기필코 한번 해보-, 해결하고 싶습니다. 저는 한다면 합니다. 우리 사장님 얘기했지만 십 년의 불굴의 사나이입니다. 한 번도 제가 마음 먹고 안 해보고 못한 이런 거 한 번도 없습니다. 기필코 이거를 해내겠습니다. 국회, 만약에 이게 안 되면 똥을 뿌리고 국회를 나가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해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의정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정부는 참으로 오십, 오십삼 년 전부터 경기 북부의 맹주가 의정부였습니다. 너무나도 좋은 도시였습니다. 참 한복과 치마 저고리를 너무 이쁘게 입어, 입고 다녔던 의정부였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그것만을 찾고 있고 양복을 입으라고, 입으려고 하지 않는 곳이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의정부인 것입니다. 가까운 도시 보십시오. 파주, 일산. 치마 저고리와 한복을 집어던지고 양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일산은 출판의 도시요. 파주는 엘시디에 대한 아이티 도시요. 그럼 의정부는 군사도시입니까? 소비도시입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자녀가 영원히 이 의정부에서 살기를 원하십니까? 저였다면 안 살겠습니다. 저의 장인어른 장모님, 저의 처의 고향이요, 내 딸이 태어난 이 의정부입니다.
이 의정부를 한번 어떻게 바꿔볼 생각이 없습니까? 저는 이 소비도시를 보십시오. 의정부 소비도시에서 아이티 생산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저 불가능할 것 같아요? 사장님, 저 불가능할 것 같습니까? 저는 해낼 자격이 있는, 해냈고 해낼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개혁 말씀하시라고요? 누가 질문하네요. 말씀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아이티 사장님들 여기 한 이삼십 분 오셨습니다. 저를 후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의정부 아이티 기업 유치 적극 동참, 장화철 후보 아이티 씨이오 대표단 한 삼십 분이 왔습니다. 저는 여기에 용현단지인지 단지가 있습니다. 삼천 명 정도가 만약에 와서 일을 할 수가 있다면 그분들은 뭐 하시죠? 아, 밥 안 먹죠? 밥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밥을 먹더라고요. 그러면 계산적으로는 식당 하나가 십사 점 오 명의 생산 인원이 있을 때 식당 하나가 생긴답니다. 저는 오십 명을 하나로 잡을게요. 그러면 삼백 개 식당이 생깁니다. 아, 밥만 먹어요? 아니에요. 커피도 먹는데요. 요즘 젊은이들은요. 그래서 커피점이 이백 개가 생긴다는 거예요. 아, 그것만 아는데요. 애들 노래도 잘한대요. 노래방도 만들 수 있대. 주변에 생긴대요. 아니, 젊은이들 호프도 맛있게 먹는데요. 술 한잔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삼천 명의 생산자가 있는 도시 팔십 퍼센트를 여기서 소비한다면 만 오천 명이 새로운 자들이 고용 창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십 퍼센트를 소비한다면 이만 명이 새로운 사람들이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다 백 퍼센트 쓴다면 삼만 명이 고용, 새로운 고용 창출이 되는 새로운 생산도시 의정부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박수 안 치겠습니까? 자, 여기서 저는 끝내지 않겠습니다. 여기에서 그러면 우리 사장님 무조건 오겠습니까? 아니, 아니죠? 유 사장님 무조건 오겠습니까?
좋은 조건이 있어요.
바로 이렇습니다. 조건이 와야 됩니다. 어떤 조건이냐? 우리 사장님 감, 감사합니다.
장화철
자, 이 조건은 의정부나 국토해양부라든지 기타 엔에이치공사에서 그 땅이 있다면 만약에 오십 평을 사면 오십, 오십 퍼센트, 오십 평을 사면 오십 평 주겠다 하던가, 그리고 법인세를 오 년간 무상으로 하던가, 이게 바로 제주도에서 그걸 이렇게 해서 넥슨이라든지 다음이 유치를 했습니다. 벌써 시가총액만 해도 팔 조, 십 조 되는 회사가 제주도로 넘어갔습니다. 저 먼 제주도에. 서울의 근교인이 의정부에 안 오겠습니까? 오십 퍼센트 땅을 준다는데 안 오겠습니까? 주거공간 지을 수 있도록 법적으로도 고쳐준다는데 안 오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조건을 겁니다. 저는 그 대신에 의정부에서 태어난 사람은 삼십 퍼센트 채용하라는 거예요. 그런 조건, 이십 년 이상 의정부에서 있어달라는 거예요. 그런 조건으로 아이티 기업을 설득시켜 의정부의 생산 아이티 도시로 도모하고 싶은 게 저희 강한 의지입니다. 어떻습니까? 네, 감사합니다.